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사람들은 저마다 닮고 싶은 롤 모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 생각해 본다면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또는 뭐 여호수아나 엘리야, 다니엘, 다윗 같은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 쓰임도 받고 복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례 요한을 닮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여인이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의 삶은 결코 쉽지가 않죠. 이 세례 요한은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구약의 엘리야의 비유가 되는데 말라기 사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알과 아세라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주이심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싸움을 싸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그치게 되었고, 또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던 땅에 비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을 마치고 난 후에는 죽음을 보지 않고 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역을 위해서 뭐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멋있고 영광스럽고 그런 삶의 모습이지만, 그런데 이런 사역을 위해서 그의 삶의 모습을 본다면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고 광야와 같은 곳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고 어, 지지해주고 보호해주는 사람이 없기에 오죽했으면 까마귀를 통해서 어, 먹을 양식을 공급받게 되는, 그리고 어, 이스라엘 땅에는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시돈 땅 사르밧 과부에게로 피해서 그곳에서 어, 공궤를 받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죠. 어려서부터 광야로 인도함을 받아서 낙타 털옷을 입고 어, 허리에 띠를 띠고 어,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게 되자 세례 요한은 두 가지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하게 됩니다. 첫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심판을 피하라라고 하는 거죠. 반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하는 의미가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 가운데로 기록되어진 것처럼 나는 메시아가 아니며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퇴장을 준비를 합니다. 여기까지인 거거든요. 자신의 뒤에 오시는 예수님 메시아이신 것을 증거하고 역사의 뒤로 사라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신의 퇴장을 준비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을 선뜻 닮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세례 요한의 퇴장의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 당시 악한 왕이었던 헤롯의 죄를 책망한 이유로 옥에 갇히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목배임, 창수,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백성들로부터 세례 요한이 메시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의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되지만 그 마지막 모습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초라하고 슬픈 모습입니다. 엘리야처럼 병거를 타고 봐라 하면서 보란 듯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충성했는데 온 삶을 다 바쳤는데 어떻게 목배임을 당하고 쓸쓸하게 초라하게 인생을 마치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모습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세례 요한이 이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을 세례 요한이 걸어갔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예수님 마음대로 말하고 예수님 마음대로 행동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고 그 삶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의 복종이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과 세상의 사람을 구분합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믿음을 가졌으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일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어제 주일 저녁에 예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혈루증이 찾아와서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종교적으로 비참한 삶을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며 나타나게 되는 것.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짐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되고 평온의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상황을 주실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는다라고 하면 그 믿음으로 인해서 세상적으로는 고달프고 영적으로도 힘들고 외롭고 아무도 편들어주는 사람 없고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런데 그 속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그 속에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주신 그 환경들을 생각하게 될 때에 광야로 인해서 그 광야 때문에 위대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사람은 그 광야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을 낮춤으로 인해서 높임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끝까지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다가 비참하게 추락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과 관련해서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고 자신은 뒤로 빠지고 예수님을 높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접을 받고 싶은 그 욕심에 자신을 높이는, 퇴장해야 되는데 퇴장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적으로 볼 때의 슬픔을, 최후의 그 슬픈 모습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례 요한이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반대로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난 그렇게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말씀을 마치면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뜻을 따라서 철저하게 드려지는 삶을 살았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의 모습이 초라하고 슬프고 가슴 아픈 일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그 일을 받아들임으로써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그의 삶을 통해서도 예비한 거죠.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사셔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화려하고 영광스럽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호령하고 마음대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모습. 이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도살장에 끌려가지만 버팅기고 질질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순한 양처럼 순종하는 모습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 모진 고난을 다 감수하는 것, 그게 믿음이래요. 오늘 함께 찬송을 이제 드릴 텐데 삼백이십삼 장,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잘 부르지 않는 찬송이라고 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봄. 그런데 이 찬송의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아닐까요? 아골골짝 빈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평안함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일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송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 주만 따라가오리. 어느 막으리까 죽음이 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 죽음 들 막으리까 아골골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 사랑 안고 찾 종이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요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 이름 없 빛도 없이 감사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믿음으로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세례 요한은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하는 그 칭찬을 받는 것 그냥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그 마지막 모습이 초라하고 슬프고 가슴 아픈 일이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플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특별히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해 주셔서 주눅 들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는 충성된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될 때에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곳, 주님이 뜻하신 그 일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충성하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일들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란다면 내 마지막의 모습은 하나님 어, 비참하게 초라하게 슬프게 죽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엘리야와 같지 않고 엘리야와 같다라고 했지만 그 마지막 모습은 엘리야와도 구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임을 우리 마음 가운데 되새기게 도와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 무엇을 행하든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아골골짝 빈들이라 할지라도 주님 원하시면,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여지게 하시고 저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